콩콩씨, 야옹, 천둥천식 들어봤냐? 요즘 천둥 번개가 너무 자주 친다옹. 천둥천식이라는 병 들어봤냐? 천둥 번개 치고 나면 숨이 막히는 병이 있다옹. 천둥천식이라옹. 비랑 번개가 치면 꽃가루랑 곰팡이가 잘게 쪼개져서 코랑 폐속 깊숙이 들어간다옹. 그럼 갑자기 캑캑 숨이 턱 막히고 가슴이 답답하다옹. 호흡곤란, 기침, 흉통이 있다면 의심해봐라옹. 실제 사례가 있다옹. 2016년 호주에선 천둥 친 다음 날 무려 8,000명이 응급실로 몰렸다옹. 특히 천식이나 호흡기 약한 노인, 어린이는 더 조심해야 한다옹. 발열, 숨막힘, 기침이 난다면 얼른 병원으로 가봐라옹. 숨이 턱 막히면 병원에서 산소랑 흡입약으로 급히 숨길을 열어준다옹. 심하면 인공호흡기도 쓴다옹. 평소엔 폐를 지켜주는 음식 많이 먹어라옹. 연어, 파프리카, 마늘, 생강, 꿀이 최고라옹. 오메가3, 비타민C, 비타민C에 비타민 식품 많이 먹자옹. 피해야 할 음식 알려줄까냐? 라면, 콜라, 과자, 가공식품. 짠 음식은 기도에 불 난다옹. 절대 조심. 그럼 천둥 번개 치고 비 올 때 창문을 어떻게 해야 하냐? 천둥 칠 땐 창문 꼭 닫고 비 그친 뒤 잠깐만 환기하라옹. 마스크로 수증기 속 비말 방지하자옹. 귀가하면 샤워도 필수라옹. 천둥보다 더 무서운 건 천둥천식이라옹. 알고 대비하면 걱정 없다옹.